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리 영상이 아닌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뜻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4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 구독자님들 덕분에 구독자 1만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제 채널도 성장하지 못했을 거예요. 저는 단순히 먹는 게 좋았고 요리를 하는 게 좋아서 이 채널을 만들게 되었지만 봐주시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제 스스로 보기도 편하고 남들이 봐도 편하다면 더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요리들을 시도하게 되었고 또한 그로 인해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음식들 많이 만들어보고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혹시라도 시도해보고 싶으신 음식이나 막상 해보기 조금 까다로운 요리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메일이나 인스타 DM 등으로 문의하셔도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제 채널을 봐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저 또한 앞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내일부터 다시 요리 영상으로 찾아뵙기를 약속드리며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1만 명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